안녕하세요, 스트릿보이입니다. 미칠 듯이 가벼운 러닝화 리복 에프엘 육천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구루핏에서 보내주셨고요. 구루핏의 안에 종이 디자인이 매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달에 착륙한 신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권오삼의 시 발이 적혀져 있네요. 신발의 박스를 살펴보시면 박스는 리복의 로고가 곳곳에 들어간 황토색의 종이 박스로 되어 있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안에는 흰색의 속지가 있습니다. 그럼 신발을 꺼내보겠습니다. 리복 에프엘 육천의 모습입니다. 정식 명칭이나 해외에서는 이렇게 에프엘 육천이 아니라 floatride 육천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실루엣은 참 심플하죠? 어떻게 보면 단화의 느낌도 들고요. 그냥 일상에서 무난하게 신기에 딱 좋을 디자인입니다. 신발의 무게를 재보면 약 이백십칠 그램인데요. 제가 재본 퍼포먼스화 중에서 제일 가볍습니다. 그럼 이 가벼움의 비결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퍼는 대세인 니트 소재를 사용해서 설포 일체형의 울트라 니트로 되어 있고요. 니트 소재의 어퍼가 꽤나 가볍고 유연하기 때문에 이 신발을 신어보면 마치 양말을 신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핏은 살짝 타이트한 편이지만 그래도 이 니트의 어퍼가 워낙 유연하기 때문에 압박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size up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마치 피팅의 느낌이 예전에 케이디 텐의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안에서 이 빛을 비춰보면 바깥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수많은 통풍구를 볼 수 있고요. 자칫 부족할 수 있는 니트 어퍼의 지지력은 이렇게 바깥쪽에서 보면 발가락 끝부분과 아래쪽으로 보다 박음질을 해서 보완해 놓았고요. 발 등과 발 옆면 쪽에는 이 신발 어퍼 안쪽에 조금 뻣뻣한 재질을 덧대어서 보완해 놓았습니다. 신발끈의 구멍은 이렇게 두 개를 한 쌍으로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는 보다 피팅감을 추구하거나 부족한 어퍼의 지지력을 보완할 때 사용하는 세팅이죠. 이런 구성의 신발끈을 조이면 구멍 하나를 당기는 것이 아니라 구멍과 이 구멍 사이에 면을 당기게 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이 에프엘 육천은 신고 신발끈을 조여보면 위에서 눌러주는 피팅감이 강한 신발입니다. 설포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 신고 벗을 때 보다 용이하도록 이 앞과 뒤쪽에 가죽의 풀 탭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각각 리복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꿈치에는 외부의 힐 카운터를 몰딩해서 넣어놨고요. 발 뒤꿈치에도 약간의 폼을 배치해서 힐 슬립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Upper의 바깥쪽에는 고무 재질로 리복과 모델명 에프엘 육천을 붙여놓았고요. 리복의 로고가 들어간 insole은 분리형이 아니라 일체형입니다. 리복의 새 폼 cushioning인 플로라이드가 쓰인 midsole은 이 바깥에서 봤을 때는 뒤쪽은 약 삼 점 삼 센티미터, 앞쪽은 약 일 점 칠 센티미터인데요. 신고 뛰어보면 밀도가 낮고 소프트한 나이키의 루나폼이나 아디다스의 클라우드폼이 생각나는 cushioning입니다. 이 역시도 꽤 가볍고 무척 편합니다. 그리고 런닝에는 좌우의 움직임이 별로 없지만 자칫 부족할 수도 있는 측면의 지지를 더하기 위해서 농구화처럼 outrigger 구조로 midsole이 살짝 퍼져 있습니다. Outsole을 보시면 좀 특이한데요. 바닥 전체에 고무 같은 재질을 깔아서 뒤틀림 방지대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 위에는 non-marking outsole을 딱 필요한 만큼만 깔아서 무게도 줄이고 접지도 도모하고 있습니다. Non-marking outsole이니까 아무래도 내구성도 좋겠죠. 그럼 이것으로 리복 에프엘 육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유월에 새로운 할인 코드 에스 티 알 이 이 티 비 오 와이 육 스트릿보이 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